저 요즘에 나 왜 이렇게 얀데레 같지? 나 고열을 잃은 극심으로 얀데레가 된 느낌이야. 트박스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? <laughs> 오늘 제 방송 끝까지 다 보고 가세요. 트박스님도 우결하실 건가요? <laughs> 트박스님도 저 빼고 저랑 친하셨잖아요. 트박스님. <laughs> 트박스는 선통과 날조로 승부하지 말고 팩트로 승부하라. 로아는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쁘다는 팩트는 왜 안 울리냐? 안 울리냐? <laughs> 로아가 예쁘고 귀여운 거 왜 안 울리냐? 팩트로 승부하라, 승부하라. 어딜 쳐다봐. <laughs> 이래놓고서는 너 나 안 보고 어디 봐? 다른 데 보네? 이러면서 너 지금 무슨 생각하니? 이러면서 내 생각 안 하니? <laughs> 막 패가지고 기절시켰다가 약 먹이면서 괜찮아요? 어떡해 아프겠다. 얼른 빨리 나아요. 이래놓고선 다 나오면 갑자기 또 막 때리고 어떡해.
심쿵사로 죽이고 부두술춤으로 다시 되살리고 끝이 없는 끝.
벌써 이렇게 기절하면은 안 되잖아요. 맞죠? 얼른 일어나셔야 돼요. 이러면서 약 먹이고 또 때리고 <laughs> 이렇게 때리고 또. 오늘 내 생각은 얼마나 했어? 많이 안 했는데? <laughs> 좀 더 내 생각하게 온몸 구석구석에 <laughs> 내가 생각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줄게. 여기에는 멍 하나 만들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. 너무 아프니? <laughs> 내 마음이 더 아파. 그러니까 내 생각 더 많이 해줘야 돼.
벌써 로아님이 들어간 영상이 20개를 찍었네요. 20번째 로아님 영상이 로아님 단독이고 클립 제보자도 저 단독이라 너무 기뻤어요.
아니 진짜 이분 근황으로 사는 거지?
앞으로도 많이 트박스 화이팅!
내 거 클립 해가지고 트박스에 보내가지고 그게 박제됐을 때 당신 인생의 삶의 낙을 느끼는 거지. 그래요 안 그래요? 그치? 그러는 거 같은데? 우리 명분님은 어디에 박제시켜줄까요? 우리 명분님은 살아있는 채로 어딘가에 박제를 시켜야 될 것 같다. <clears throat> <laughs> 우리 명분님은 어디 박제시킬까?
스킵 안 하신다던 저희.
나 방송 키면은 꼭 나 보러 와야 돼. 그 하루에 내 생각은 어? <laughs> 적어도 30분에 한 번씩은 해야 돼. 밥 먹을 땐 특히 내 생각해야 돼. <clears throat>